예수님의 감사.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누가복음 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아무도 없는 들판으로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라왔어요. 예수님이 들판에 계신다는 소식은 금세 사람들에게 전해졌고 여러 마을에서 사람들이 찾아왔지요. 산 너머 마을에서, 강 건너 마을에서, 고개 너머 마을에서, 골짜기 너머 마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냐고요? 남자 어른의 숫자만 오천 명이나 되었어요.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 중에는 특별히 아프고 병든 사람들이 많았는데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씩 예수님은 모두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어느새 날이 저물었어요. 그런데 날이 저물어 저녁이 되자 제자들에게는 걱정이 생겼어요.
아, 어떡하지? 이 모든 사람들에게 어떻게 음식을 주지? 어떡하지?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먹을 것을 주지?
제자들이 알아보았더니 지금 제자들에게는 떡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물고기가 하나, 둘. 제자들이 가진 음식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었어요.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음식이었죠.
아이고, 이런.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이제 저녁 시간인데 여기 들판에서는 음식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을 모두 마을로 돌려보내시고 각자 음식을 사 먹으라고 하시지요.
사람들을 마을로 돌려보내야 한다고 제자들이 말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아니라고. 아니라고. 예수님은 사람들을 마을로 돌려보내지 말라고 하셨어요. 오히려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얘들아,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제자들은 당황했어요.
어?
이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어?
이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주라고?
어?
제자들은 자신들이 가진 음식을 예수님께 보여드렸어요. 우리에게 있는 음식은 이것뿐이라고. 우리에게 있는 음식은 이것뿐이라고. 음식이 너무 적어서 사람들에게 줄 수가 없다고 제자들은 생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음식을 보시고 말씀하시기를, 얘들아, 그것을 나에게 가져오너라. 제자들은 예수님께 음식을 드렸어요. 예수님은 이 음식을 손에 들고 하늘을 보셨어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셨어요. 그리고 떡 다섯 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셨어요. 물고기 두 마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감사하셨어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다시 제자들에게 떡과 물고기를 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주신 이 음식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기 시작했는데 떡이, 물고기가 들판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배불리 먹을 만큼 떡과 물고기가 많아졌어요. 제자들은 매우 놀랐어요. 이 광경이 믿기지 않았어요.
말도 안 돼!
그리고 새로운 사실을 깨달았어요. 많은 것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것을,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감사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아하, 아하.
하나님께 어떻게 감사해야 하는지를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배운 거예요. 떡과 물고기는 모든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도 남았어요. 그래서 남은 음식을 제자들이 바구니에 거두었는데 모든 사람이 배불리 먹고도 열두 바구니가 남았어요. 제자들은 각자의 손에 들려진 음식 바구니를 보면서 이 일을 절대 잊을 수 없었을 거예요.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기적을 보여주신다는 것을 말이에요.